오늘 생일을 맞고 있는 강민호 선수입니다. 8월 18일 오늘이 26번째 생일이 되겠, 25번째 생일이 되겠군요. <laughs> 어디서 이런 또 아마 선물을 강민호 선수가 받은 모양인데요.
네.
예.
강민호 여성 팬이 준 케이크에 있던 건데.
그건가요?
예.
예. 저희 제작진으로부터 오늘 또 강민호 선수가 선물을 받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첫 타석에 안타 때려내면서 생일을 자축하고 있습니다.
네.
않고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은 해줘야 되는 수는 거의 해주죠.
그렇죠.
자기 기량을 한 90%, 야구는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 뭐 해줘야 되는 지수가 30%일 때도 있고 기량에.
그렇습니다. 스윙.
예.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는 고효준입니다. 탈삼진 4개째.
그 다음에 기량이 뛰어나지 않는 선수가 90%의 힘을, 100% 힘을 발휘해버리면 되는 건데, 오늘은 지금 현재까지만 롯데의 이 5득점은 손아섭, 황재균이 의외로 지금 잘해준 거죠.
그렇습니다. 예.
상대가 경계를 하는 선수들은 박경완이 피했지만은 이 두 선수가 맞았으니까.
그렇죠. 예. 투아웃의 주자 없이 이제 6번 타자 강민호. 고효준과는 두 번째 대결 첫 타석은 삼진이었고요. 손아섭의 투런 홈런이 5회에 터지면서 그 2, 4 후에 터져서 지금 5대 2입니다. 2구 투볼. 인천 문학구장에서 강민호 선수를 연호하는, 예, 오늘 25번째 생일을 맞고 있는 미스터 깡입니다. 스트라이크 1, 2.
고효준 선수가 들어와가지고 안타 하나, 그게 투런 홈런이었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열타자 상대에서 안타 딱 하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본인도 그러니까 황당한 표정을 지었잖아요.
볼넷 하나. 그렇죠.
<laughs> 예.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떴고 2루수 우익수 중견수가 모입니다만 우익수가 잡을 수 있습니다.